어, 이봐, 이봐.
네.
악셀 그렇게 밟으면 위험해.
우회전하겠습니다.
그치? 음. 스무스.
한 층만 내려갔다 볼까? 내리막에서 어, 쇼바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잡소리 안 나고. 좌우 롤이 왜 이렇게 심하지? 왜 이러지? 완전 편마모 심한 차 증상인데 이거. 악셀 놔봐. 탄력으로만 가게 해봐. 좀 더 속도 내서. 와, 이게 좌우로 완전히 움직이네. 일단 아까 거기 사십사 공사번호로 가서 뒤쪽 하부를 한번 봐야 되겠네요. 지금은 뒷자리 타면 이 여기 잠깐 타도 멀미나는 수준입니다. 차가 좌우로 굉장히 롤이 심해요. 요동을 치는 수준이에요. 뒷자리에 앉아있으면. 이게 무슨 뭐, 뭐 때문에 그럴까? 이게 이거 고속으로 주행하면 약간 위험한 수준인데 이 정도면 세워놓고 한번 차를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. 이칠오 사공일구 이사오 사오일구 이사오 사공일구 이칠오 사공일구. 아, 느낌 뭐라고 그래야 되나? 정상적인 뒷바퀴 바퀴가 주행으로 이렇게 나란히 굴러가는 게 아니라 이게 이 저속에서 굴러갈 때 쇼바나 하체 부품 때문에 그러지는 않거든. 내가 느낌으로는. 브레이크 쪽도 캘리퍼 같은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아예 차라리 타이어가 완전히 편마모가 심한 타이어여서 뭐 크게 걱정은 덜 되는 상황인데, 아, 또 전투력 생기네. 아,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? 아무튼 조향 쪽이 조금 안 좋다고 해서 이런 느낌은 안 돼. 되게 희한하네. 뭐 가격을 감안해서 봐야 되지만 나쁘지 않은데 저기 저거는 조금 걱정스러운 수준이거든요. 최종 오백십에 샀어요. 오백십에. 어, 아쉬운 점 네고로 충분히 해주셔가지고 좋은 가격에 샀습니다. 그리고 당연히 매도비 들어가야 되고요. 그리고 에이에스나 클레임 없다는 거, 네. 이십만 넘은 중고차는 성능 보증도 안 됩니다. 원칙은. 네, 다 알고 사인했고 이제 이 차는 제 차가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첫 번째 주유 오만 원이에요. 오만 원 넣고 얼마 갈까? 백팔십 킬로미터, 이백 킬로미터?
일단 이백오십은 찍힐 거예요.
이백오십 가면은 대만족이지. 중고차 사오는 날 이게 먹고 엔진오일이 아까 조금 부족했었어요. 그래서 현장에서 보충합니다. 아까 우리 스캐너 찍어봤잖아. 폴트 코드는 없어서 다행입니다.
음, 오, 모듈! 어, 좋은 거 들어갑니다. 내가 알고 있는 <laughs> 오일 중에 모듈 괜찮다고 들었거든요. 아, 어우,
뭐 그냥 적당한 겁니다. 이거 출동차로 항상 비상용으로 제가 갖고 다녀요.
어, 모듈?
여기서 이제 집에까지 가면서도 다 카센터 가서 엔진오일 다 갈 건데요. 가는 동안도 내 차는 소중하니까 지켜주려고, 보호해주려고. 여러분 이거 생수 넣으면 안 돼요. 수돗물 넣어야 돼요. 생수는 부식을 촉진시킬 수 있어요. 한 번 더 담아오겠습니다.
소주?
얘 참이슬 좋아해요, 이 차. 가서 부동에 갈 거지만 조금 부족해서 잘 헹궜습니다. 소주 들어갑니다. 여러분 진짜 소주 아니에요. 아, 있어? 많이 부족하진 않았어. 라지에이터 물도 걱정할 수준이 아니었네요. 순환되니까 올라와요. 그러면 다행이죠. 아까 우려했었는데 우리 소주 한 병, 이거 한 병, 생수 한 병, 소주 한 병으로 안전하게 집에까지 갈 수 있겠습니다. 이제
고고고!
저는 지금 일억짜리 에쿠스를 타고 예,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. 달구지에 최적화되어 있는 내 몸뚱아리에서 느끼는 감성은 구름 위를 달려간다는 느낌이랄까요? 좀 과장되게 표현하면 굉장히 조용해요. 이 브이에스 사육공은 제가 공부한 바로는 유리도 페어 유리예요. 이중 유리. 그래서 굉장히 정숙하고요. 다행히 고속주행에서 미션이 튀거나 슬립이나 이런 건 없어요. 다 제 출력을 다 미션이 받아내주는 그런 느낌입니다. 돈 벌었죠? 근데 이제 예방 차원에서 미션 오일 교환해주고 미션 오일 팬하고 같이 교환해주면 네, 될 것 같고, 엔진 오일 당연히 교환해야 되고요. 그리고 제가 이걸 선택한 이유는 또 우리나라 차라는 거 잘 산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. 하체를 떠봐야 알겠지만, 네, 하체 떴는데 어디 줄줄 새고 있고 어디 또 녹슬어 있고 이러면 그래도 또 재밌는 유튜브 각이 되, 되겠죠? 용수야가 일억짜리 차를 다 타보네요. 참 잘 굴러갑니다. 여러분들 일억짜리 차를 최종 오백십에 샀어요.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걸 뭐 제가 판매 마진을 위해서 뭐 구매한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오픈하지 못할 이유가 없죠. 이전비 백십오만 원. 이 차는 과세 표준이 높아요. 그래서 백십오만 원 지불하고 육백만 원, 육백오십, 육백육십 최종 육백육십에 뭐 보험이나 이런 것도 부대비용 하면 뭐 칠백 정도 들어가겠죠. 아, 이 에너지를 여러분들한테 있는 그대로 어떻게 전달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정말 이렇게 꿈 같아요. 너무 제가 저한테는 너무너무나 좋은 차를 타고 있는 느낌? 고속주행의 안정감도 굉장히 있습니다. 지금 뭐 서스펜션 이런 게 완전히 베스트하다고 볼 수 없을 건데, 그런데도 이 정도면 얘가 갖고 있는 태생은 예, 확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두둥! 여기까지 타고 왔어요. 여기까지 제 점수는 이백 점 드립니다. 가성비로는 크게 주행하면서 저한테 걸려든 건 없어요. 이대로 타도 됩니다. 기본 케미컬만 보고, 그렇지만 떠보기 전이에요. 두근두근 떠서 뭐 없겠죠. 얘는 저 최신형으로 타이어를 또 바꿔놔서 이 휠을 inch up 해놔서 타이어 값이 더 들게 생겼어요. 뒤에가 이칠오예요. 타이어 패턴 한번 봐야 돼요. alloy도 봐야 될 것 같고. 딜러분이 중고 타이어를 어디서 껴놨을 겁니다. 사장님 하체만 봐주세요. 돈 많이 들어가겠는지 안 들어가겠는지. 와, 엄청 뜨거운데? 와, 냉각 순환 잘 된다. 압은 안 차네. 이게 빵빵한 차들이 있어요. 주행하고 왔는데. 그런 차들은 저 주행 동네 챔피언이잖아요. 동네 레이서잖아요. 하체 느낌은 좋았습니다. 물론 이대로 타지는 않겠죠. 제가 링크나 이런 것들은 다 모조리 싹 갈아치울 겁니다. 이제 전문가한테 냉정한 숙제 검사하는 거예요. 여기서 뭐 이런 차를 사왔어, 반품해 이러면 이제 안고 죽어야죠. 사장님, 그냥 객관적으로 일반 손님 기준으로 아 이거는 좀 안 좋고 이건 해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타도 되면 타라고. 어차피 사장님 그냥 타라고 해도 저는 오버해서 고칠 거지만 <laughs> 사장님이 제 차를 잘 안 봐주려고 그래요. 아니 그냥 타. 근데 저는 네.
자, 올라가 봅니다.
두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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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둥. 오늘 첫 번째 작업은 이 녀석 디퍼런셜 오일 순정 규격으로 할 거고요. 미션 필터하고 미션 오일 교환할 거고요. 엔진 오일 교환할 겁니다. 그리고 브레이크액 교체할 거고요. 득템 어디 크게 새는 거 별로 없고요. 뽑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. 전국 최저가 일억짜리 에쿠스지만 뽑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. 어마어마하게 가실 분 오실 분.
그렇죠?
골 차이.
네, 골 차이나 많이 달라졌잖아요.
네. 와, 그래도 에쿠스는 역시 우리나라 차예요. 이 라디에이터 부품가는 십삼만 원밖에 안 합니다.